안녕하십니까, 프로토왕티비입니다. 자, 스포츠토토 베트맨, 프로토왕TV 마이베팅 공유, 프로토 승부식 구십오 회차 경기별예상 축구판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금요일 새벽 경기까지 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경기별예상, 오늘의조합, 고배당조합, 또 프로토, 어, 기록식까지 마이베팅 추가, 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난 회차, 지난 라운드에서 어, 멤버십, 예, 공유픽, 어, 적중, 어, 기록식에서, 프로토 기록식에서, 어, 쭉 적중이 나왔는데요. 어, 그러니까 프로토 기록식이면 이제 메이저 등급입니다. 토요일 일정에서, 어, 원주 삼성의 케이비엘 경기 칠 점 칠 배, 칠십칠 대 육십칠, 에, 적중이 됐고, 그 다음에 토요일 경기에 이어서 이제 일요일 일정의 경기에서 대구랑 전북의 경기, 전북이 이 대 영으로 이겼죠. 이 대 영으로 이겼고 팔 점 삼 배 일요일 일정 적중. 그리고 이제 시간상으로 월요일 새벽에 경기였어요. 월요일 경기 첼시랑 맨유의 경기 일 대 일로 비겼습니다. 자, 맨유가 선전, 맨유 쪽에서 역배당 잡고 했던 승부, 비, 어, 무승부가 나오면서 첼시의 정배당이 부러지면서 자, 일 대 일, 육 점 이 배 기록식, 예, 메이저 등급. 자, 이렇게, 예, 적중이 나왔습니다. 아, 지난, 지난 회차, 지난 라운드에서는, 어, 전부 다, 아, 멤버십, 에, 공유권이, 예, 전부 다 이 기록식에서, 어, 적중이 금, 어, 토, 일, 월 이렇게, 예, 기록식 적중이, 예, 나왔는데, 자, 기록식, 예, 최종 점수 맞추는 기록식뿐만 아니라, 어, 이제 오늘의 조합과 고배당 조합, 자, 그리고 또 경기별 예상에서의, 예, 높은 퍼센테이지의 적중률, 이런 것들도 더 끌어올릴 수 있도록 좀 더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 멤버십에 대한, 아, 많은 관심과 후원, 여러분들께 한 번씩 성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는 것이 정말, 어, 큰 힘이 됩니다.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먼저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건승을 기원합니다. 자, 팔십 번, 이제 축구인데 팔십 번, 또 구십오 번, 구십팔 번, 여기 위에까지 뭐 다 아랍컵은 저는 일단 아랍컵은 요번에 그렇게 보지 않고요. 어, 아랍컵 보지 않고 일단 패스 시켜놓고 통째로 대회, 대회를 패스 시켜놓고, 그다음에 아탈란타랑 베네치아의 경기, 이거 뭐 점배당이죠. 점배당 뭐 따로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축구 같은 경우에 일 점 사 배 미만의 경기는, 어, 저배당, 걸레배당, 점배당 전부 다, 어, 말씀드리지 않는다. 어, 그것은, 어, 이제 알아서 하시면 되겠고, 어, 여기는 뭐 핸디 정도 보실 수 있는 정도. 다음에 백오 번 경기 피오렌티나랑 삼프도리아, 피오렌티나랑 삼프도리아의 경기. 여기 이제 피오렌티나 쪽에 에, 저는 노림수를 어, 두고 있습니다. 여기가 그래도 이제 걸출한 스트라이커가 이제 에, 보유가 되어져, 장전이 되어져 있는 것이라서 한 방이 있죠. 다음에 아라컵 넘어가고, 뉴캐슬과 어, 노리치, 뉴캐슬이랑 노리치의 경기. 뉴캐슬 이십 위, 노리치 십구 위입니다. 저는 여기는 노리치 쪽으로 역배당 봅니다. 역배당 노리치. 노리치에 대한 노림수는 저는 어, 진작부터 가지고 있었고, 이 깡 바닥에 있는 꼴찌팀인데 저는 복병으로 노리고 있었는데, 최근에 이 승 일 무로 노리치가 이제 바닥을 치고 올라오고 있죠. 감독 교체의 약발까지, 딘 스미스 감독 영입, 감독 교체의 약발까지 해서 이쪽으로 한번 노려보겠고, 그러니까 그렇게 센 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붙어볼 만하다. 아, 역배당 노림수. 백십사 번 경기는 엘라스랑 칼리아리의 경기, 엘라스가 십 위, 칼리아리가 십구 위가 되겠는데, 예, 공격력에서 엘라스가 좀 더 앞선다. 어, 앞선다. 홈에서 공격력이 앞서는 팀, 상대는 하위권에 약한 팀. 예, 여기서는 어, 당당히 골 넣고 이기고 가자. 어, 엘라스. 다음에 백십칠 번 경기는 살레르니랑 유벤투스의 경기. 여기 뭐, 어, 저배당이니까 이것은 알아서 선택하시면 되겠고, 다음에 리즈랑 크리스탈의 경기. 리즈가 십칠 위고요. 어, 크리스탈이 십일 위인데, 여기 크리스탈이 잘 나가다가 빌라한테 한번 덜미가 잡혔죠. 어, 제라드의 효과, 그 돌풍에 말리면서 크리스탈이 이제 한번 당했는데, 큰 흐름에서 봤을 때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상승 추세는 크리스탈은 좀 잡혀 있는 그런 추세라고, 어, 볼 수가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여전히 크리스탈에 대한 노림수는 유효하다. 여기 역배당입니다. 네, 크리스탈. 저는 크리스탈 쪽으로 이렇게 보고, 리즈를 한번 지워놓고, 리즈는 공격 성향이 강한 팀이긴 하지만 이 뱀포드가 빠져있는 가운데서는 그림이 잘 안 나온다. 자, 백이십사 번 경기. 아, 이 경기 일단 저는 요거, 요거 일단 세게 이 자리를 좀 일단 보고 있는데, 뉴 잉글랜드랑 뉴욕시티의 경기거든요. 요거 말 나온 김에 좀 얘기를 좀 해드려 볼까요? 제가 계속적으로 이 메이저리그 사커 먹을거리 있다라고서 제가 계속 말씀드려 왔기 때문에, 예, 그 얘기를 좀 해드리면, 어, 여기 메이저리그 사커, 어, 미국, 미국 축구입니다. 여기가 이제 사 강이 가려지기, 그러니까 리그 컨퍼런스 결승 매치업이 이제 성사되기 일보 직전. 저쪽 서부는 됐고요. 포틀랜드 솔트레이크. 어, 서부 쪽에서는 이 솔트레이크랑, 어, 그다음에 포틀랜드 이렇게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솔트레이크가 아주 지금 페이스가 이 에, 플레이오프 토너먼트에 와서 아주 강한 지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 어, 있습니다.
어, 시애틀, 또 캔자스 이렇게 아주 강한 강적들이거든요. 걔네들을 연파하면서 아주 기세등등 올라오고 있는 솔트레이크. 솔트레이크가 여기를 좀 요주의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좀 들고, 일단 솔트레이크 좀 기억해 놓으시고, 여기서 포틀랜드 이기고 결국에는 파이널 가지 않겠는가 이렇게까지 보여지는데, 자, 그리고 이제 이쪽이 이제 서부 동네고 여기는 이제 동부 동네입니다. 동부 동네에서는 에, 필라델피아가 아, 어, 동부 어, 이제 위에 올라가 있는 상태이고, 여기서 이제 뉴욕과 이제 뉴욕, 어, 뉴욕 시티랑 뉴 잉글랜드 간의 경기인데, 이 올해의, 올해의 플레이오프 챔피언십에서 저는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는 뉴 잉글랜드라고 봅니다. 꾸준하게 메이저리그 사커를 봐온 분들이시라면은 뭐 아실 겁니다. 뉴 잉글랜드가 절대적인 강자, 절대적인 전력을 보여줘 온 팀이거든요. 동부 일 위 팀입니다. 동부 일 위 팀은 먼저 그 플레이오프 첫 라운드 일 라운드에서는 패스 시드 받고 올라가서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서부터 사 강전 매치업부터 하고, 그리고 이제 한번 이기면 컨퍼런스 결승 갈 수 있는 이렇게 좀 굉장히 유리한 자리인데, 그 자리에 지금 뉴 잉글랜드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요번에 뉴욕시티를 상대하는 것이거든요. 저번에 영상도 제가 하나 올려드렸던 것 같은데, 그 메이저리그 사커에 대해서 그 플레이오프 방식 토토왕 티비인가 프로토왕 티비인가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자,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 자, 그, 어, 그런데 여기가 정규리그에서요, 동부 컨퍼런스에서 승점 칠십삼입니다. 어, 이것은 토탈, 서부 동부 토탈에서 이런 승점 낸 팀은 뉴 잉글랜드밖에 없습니다. 골득실 이십사, 어, 공수 밸런스 굉장히 짱짱하게 잘 맞아져 있고, 그리고 절대적으로 이기는 승부하면서 세게 예, 페널티 레스를 마-, 맞췄던 이 뉴 잉글랜드거든요. 자, 뉴 잉글랜드는 전 뉴욕시티가 애틀란타 이기면서 왔거든요. 애틀란타 그렇게 센 팀 아니었고요. 천신만고 끝에 올라온, 어, 그러한 팀으로서 이제 이기고 뉴 잉글랜드를 상대하게 됐는데, 전 여기서는 무난하게 뉴 잉글랜드가 실력 발휘하면서 지금, 지금 이변은 저쪽 서부 컨퍼런스 쪽에서 충분하게 이변 나왔습니다. 솔트레이크 때문에 시애틀 떨어져 버렸고 캔자스 떨어져 버렸고 다, 다 떨어졌거든요. 이변은 그쪽에서, 그쪽에서 내라 그러고, 여기 동부는 액면대로 가자. 액면대로 가자. 자, 그래도 이 정도 배당이면은 상당히 좋은 호배당권이죠. 자, 그래서 여기는 뉴 잉글랜드, 뉴 잉글랜드에게, 뉴 잉글랜드에게, 예, 단통으로 때리고 들어가면서 요쪽으로 한번 실전 배팅에서도 저는 이 백이십사 번 승자리 요거를 좀 한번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네, 메이저리그 사커 경기 해봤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동부 이게 이기면 저기 이제 만나는 거죠. 필라델피아 만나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하고 저쪽에서 또 이렇게 만나고 해서 이제 양대 컨퍼런스 파이널 하고 그 다음에 챔피언십 챔피언 결정전 하고, 자, 여기까지 보고 또 올려서 어, 아랍컵 넘어가고 볼로냐랑 로마, 아, 볼로냐랑 로마의 경기서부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백육십삼 번 경기 볼로냐랑 로마의 경기가 되겠는데, 여기가 로마가 아, 펠레그리니가 지금 부상인 상태라서 그 부분이 좀 껄쩍지근합니다. 예, 껄쩍지근합니다. 볼로냐에게 찬스가 왔다. 여기 역배당입니다. 볼로냐 쪽에 역배당, 역배당 찬스가 왔다. 다음에 인테르랑 스페치아, 인테르랑 스페치아의 경기. 여기, 여기는 이제 아브라함이 있어서 좀 보게 되는데, 그렇지, 그, 그에 못지않게 또 볼로냐도 주포, 어, 주포, 어, 아르나우토비치 걔 경기력도 상당히 좋거든요. 예, 해볼만 하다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인테르랑 스페치아의 경기는, 예, 점배당 인테르, 이거는, 이거는 뭐 점배당, 걸레배당이고요. 핸디 옵션 이제 남겨드리고, 그 다음에 모나코 경기가 되겠는데, 여기 모나코 쪽에 한번, 모나코 쪽에 이 점 영일 배, 이 점 영일 배. 지금 승부에 지금 딱 걸려 있습니다. 지금 이 정도면은 딱 승부에 걸려 있는, 배당이 튼 건 아니고. 그다음에 브레스트랑 생테티엔, 생테티엔의 경기 브레스트, 여기도 저는 생테티엔 쪽으로 조금 보고 싶은데 그렇게 무리할 경기는 아니라고 보고 일단 패스 각도로 잡고 가는데 뭐 본다 그러면 이렇게 봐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예, 무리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메스랑 몽펠리의 경기, 여기도, 여기도 마찬가지 좀 약하게 보고 패스 각도로 잡고 가지만 이쪽에 역배당 본다 그러면 역배당. 어, 그리고 스트라스부르크랑 보르도의 경기, 여기는 이쪽이 좀 더 세고 객관적인 전력에서 이쪽이 좀 센 건 뭐 사실이고요. 트루아랑 로리앙, 여기도 패스, 패스. 그 다음에 아랍컵 경기 끝내, 어, 넘기고 아랍컵 넘어가고, 그 다음에 페예노르트랑 헤라클라스, 여기, 여기는 뭐 저배당이니까 저배당이니까 이거는 뭐 옵션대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페예노르트, 사우스햄튼, 사우스햄튼이랑 레스터의 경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백구십이 번에 사우스햄튼과 레스터의 경기. 자, 요 경기가 좀 관심을 모으는 그런 경기가 되겠는데, 예, 그 레스터가 지금 레스터가 어, 이 favorite을 정배를 지금 잡질 못하고 가고 있습니다. 해외 배당도 그러고 지금 국내 에, 배트맨도 그러고, 일단 배당 자체는 레스터 쪽에 좀 터 있는 배당입니다. 이 배당은 일단 승부가, 어, 승부가 없는 그런 배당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승부는 이쪽으로 사우스햄튼 쪽으로 승부가 딱 박혀 있는 승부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 십오 위고요. 레스터는 십 위입니다.
레스터가 좀 위기는 넘겨서, 그래서 연승을 달리면서 위기는 넘겨놓은 상태인데 여전히 수비에 대한 불안은 지금 남아있거든요. 수비에 대한 불안은 남아있다. 전 사우스햄튼, 이거, 이거는 뭐 정배 역배 따지고 들 것 없이 대혼전 구도 속에서 어느 쪽으로 가도 다 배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사우스햄튼 가지고서 배당을 좀 보도록 하겠고, 그다음에 왓포드랑 첼시, 첼시 일 점 이이, 그다음에 웨스트햄이랑 그 브라이턴의 경기, 웨스트햄, 웨스트햄 우위, 여기는 웨스트햄 인정, 인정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팀의 맞대결을 제가, 제가 쭉 추적을 해보니까 두 팀 간의 맞대결에서 네 개 경기 연속 무승부가 지금 뜨고 있거든요. 무가 뜨고 있거든요. 예, 더 이상 무 보고 싶지 않습니다. 무 보고 싶지 않다라고 해서 이쪽으로 갈 수도 없는 노릇. 요렇게 요렇게 갈라치고 가는 것도 좀 너무 매가리 없는, 어, 맥없는, 어, 그런 배팅. 예, 그렇다면 여기는 뭐 웨스트햄 쪽으로 인정. 다음에 이백일 번 경기 울버햄튼이랑 번리의 경기가 되겠는데, 예, 울버햄튼이 한 수 위죠. 여기도 울버햄튼. 음, 예, 황희찬에 대한 기대치도 분명히 있고요. 직전에 울버햄튼이 노리치한테 무승부로 기도, 어, 졌는, 어, 비-, 저, 비겼는데 진 것 같은 무승부였지요. 노리치에서는 그래도, 어, 그래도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뭐 좋은 결과였었고, 그 자리가 아무리 꼴찌팀 노리치였다라고 하지만 그 자리가 쉬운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감독 교체하고, 어, 의지가 세게 다져진 가운데 나오는 노리치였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려운 자리였었고요. 예, 그 자리, 예, 일단 무승부로, 어, 어, 갖고 넘어왔는데, 그 자리 거기서 비긴 거 너무 쪽팔려 할 필요 없다. 여기서 이기면 된다. 자, 울버햄튼. 울버햄튼은 좀 결정력만 좀 높이면 됩니다. 계속적인 그 날카로운 공격과 공수, 어, 의 전환이 빠르게 이루어지면서 볼은 빨리 캐리가 되긴 하는데, 이게 마지막 결정력에 좀 문제가 좀 있지요. 네, 그 몫도 황희찬도 해줘야 될 몫이고. 그 다음에 이백사 번 경기 제노아랑 밀란, 제노아랑 밀란의 경기, 여기는 이렇게 배당이 이렇게, 에, one side로 가는 것에 비해서 혼전도는 굉장히 높다라고 봅니다. 이게 밀란이, 밀란이, 에, 부상에 대한 또 뭐 정지, 부상 이런 전력 손실분이 좀 뭐 토모리, 지루 다 뭐 이렇게 못 나오고 또 정지당하고 이런 자원, 그렇게 전력, 전력이 빠진 것들이 있기 때문에 뭐 즐라탄 한 방 뭐 이렇게는 계속 살아있는 노림수이지만, 예, 그렇게 만만치 장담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요렇게 전 여기 배당, 배당의 자리로 제노아를 한번 저는 봅니다. 여기 지금 제가 이제 regular bet만 이렇게 쭉 정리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에, 제노아의 핸디캡 승부, 어, 승부도 노려볼만 하겠고요. 플핸 승부. 요것도 생각해 볼 문제니까 참고하시고, 다음에 이백칠 번 경기 사수올로랑 나폴리입니다. 나폴리가 당당 일 위를 지금 달리고 있는, 어, 팀입니다. 나폴리. 나폴리는 수비가 굉장히 세죠. 수비가 경기당 실점이 영 점 오 실점밖에 되질 않습니다. 어, 여기에서 이제 복귀를 한 인시네 뭐 이런 선수들을 이제 공격 자원으로 또 복귀하고, 자 이러면서 에, 나폴리 여기는 수비 여전히 세고 공격 자원의 부상 복귀 이런 것까지 이렇게 좀 보고, 사수올로는 지난 시즌에 그래도 잘했는데 지난 시즌보다는 올 시즌이 좀 많이 전력이 좀 빠진 상태, 그 중에서도 많이라기보다는 핵심 자원 중에서 중추라고 할 수 있는 로카텔리가 이제 이적을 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좀 사수올로는 아 별로 좀 손이 선뜻 나가지 않습니다. 지난, 에, 지난 시즌보다는 좀 약하게 볼, 보여지고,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레알과 빌바오의 경기 일 점 삼일 배입니다. 저는 일 점 사 배 미만은 축구에서는 따로 어, 언급해드리지 않으니까 자, 알아서 어, 봐주시면 되겠고, 클레르몽이랑 랑스의 경기 여기는 패스. 그 다음에 리옹과 랭스 여기는 일 점 삼일 배, 여기가 유력하긴 한데 일단 배당이 일 점 삼일 배, 뭐 저배당권. 그 다음에 리옹 경기까지 살펴봤고, 그 다음에 낭트 낭트 경기서부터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낭트 경기 이렇게 이렇게. 자, 낭트 경기거든요. 낭트랑 마르세유랑 경기인데, 자, 마르세유 일 점 구구 배, 일 점 구구입니다. 아, 승부 배당으로 지금 딱 슈팅이 잡혀있는 낭트랑 마르세유. 마르세유가 아주 어, 고난의 길을 걷고, 이 마르세유 팬들이 정말 프랑스 팬, 프랑스 이 리그앙 축구 팬들이 은근히 거칠고, 어, 거칠고 좀 싸납습니다. 아, 저, 저도 현지에서, 어, 현, 현지에서 프랑스 축구 본 지도 저 꽤 오래된 것 같은데, 아무튼 옛날의 기억에도, 어, 가서 봤을 때도, 어, 저 뭐 잉글랜드, 오히려 잉글랜드가 저는, 어, 좀 더, 좀 더 양반으로 보였고요. 프랑스 애들이 정말 좀 많이 싸납다라는 생각. 뭐 이런 생, 이런 얘기 왜 하냐면, 마르세유가 요즘에 지금 고생고생하고 있죠. 원정 갈 때마다 물병 지금 맞고, 막 뭐 욕설 당하고 막 그렇습니다. 뭐, 뭐, 뭐 파에 같은 경우에는 갈 때마다 코너킥을 차로 갈 수가, 킥을 차로 갈 수 없을 정도로 뭐 그런 상태라서 가면은 그냥 아무튼 관중석 그, 그 라인으로 가면, 라인으로 가면, 어, 가면 그냥 날라옵니다. 무조건 날라와요. 일단, 일단 물병 하나 몇, 몇 개 날라오고, 어, 봅니다. 그래서 저번에, 저번 경기 리옹이랑 마르세유 경기, 예, 거기에서도 또, 또 맞아가지고 파에가, 어, 경기가 뭐 중단되기도 하고, 어, 뭐 그랬었는데, 거의 뭐 지금 저, 그 관중, 관중이랑 특히 이제 원정 가면은, 어, 관중들이랑 아주 그냥 싸우는, 싸우는 판입니다. 자, 그런데, 에, 그런 것이 마르세, 마르세유의 홈팬들도, 홈팬들 자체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예, 원정 가면은 원정에서, 어, 이제 마치 이 설욕하는 듯한 뭐 이제 이런, 이런 거, 이제 이런 분위기인데, 저는 팀 마르세유 일단 팀 전력상으로는 마르세유는 약하지 않다라고 보고, 그리고 배팅 메리트 있다라고 보고, 예, 마르세유. 파예, 파예가 지금 순환 시대를 걷고 있는데 저는 파예의 경기력 자체도 예, 굉장히 강하다라고 보고요. 어, 강하다라고 보고, 예전에 그 저기 잉글랜드에 있을 때서부터 그 웨스트햄에 있었잖아요, 파예가. 그때서부터 저는 파예를 좀 주목하고 있었고, 지금 노장급인데 노장급인데도 파예의 경기력은 뭐 나쁘지 않다. 자, 여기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일 점 구구입니다. 어, 제가 일 점 사 배 미만은 따로 말씀드리지 않는 것처럼 일, 어, 이 점 영 배 미만은 그냥 단통으로 갑니다. 분산 이런 거 없이 이렇게 한번 승부수를 던져보도록 하겠고, 자, 파리랑 니스의 경기인데, 파리랑 니스, 여기 지금 네이마르가 부상. 자, 여기 네이마르 부상이고, 니스는 제가 또 복병으로 노리고 있는 팀이고 좀 이런 건데, 아, 근데 홈이라, 저 파리의 홈이고 니스의 원정이라서 자, 여기서는 패스를 해 두겠습니다. 패스를 해두겠습니다. 패스 혹은 니스 쪽에 가가지고서 프렌, 여기 니스 쪽에 핸디, 핸디캡 승부, 어, 프렌 승부를 좀, 어, 좀 맛보기를 해보던가, 뭐 그 정도 수준이고, 스타드렌이랑 릴의 경기. 자, 스타드렌, 제가 이쪽에서 뭐 니스, 마르세유, 스타드렌 이런 것들이 제가 리그앙에서 집중적으로 좀 파고들고 있는 뭐 그런, 어, 뭐 관리팀이라면 관리팀 같은 팀들인데, 예, 스타드렌, 스타드렌 승부는 뭐 준비된 승부니까 끌고 가도록 하겠고, 빌라랑 맨시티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예, 빌라가 이제 분명히 제라드를 영입한 다음에 예, 분위기 반전에 공기를 환기시키고, 그리고 아주 확실하게 분위기를 제라드가 또, 어, 휘어잡고 가는 것은 있는데, 아, 상대가 너무 센데요. 지금 맨시티 아무리 홈이라고 해도 맨시티 좀 셉니다. 아, 셉니다. 요렇게 여기 뭐 핸디 맛보기 정도는 가능하겠습니다. 핸디 배당도 좀 굉장히 큽니다. 가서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핸디 배당도 좀 굉장히 크니까 핸디 맛보기 정도는 가능하다. 다음에 에버튼이랑 리버풀의 경기, 여기 머지사이드 더비, 머지사이드 더비건 뭔 더비건 일단 여기서는 리버풀이 한 수 위다. 여기는 르윈이 없는 에버튼은 골 기대하기가 쉽지 않다. 전부 다, 전부 다 저배당이니까 요거는 뭐 따로 언급 안 드리겠고요. 토리노랑 엠폴리의 경기, 저는 엠폴리 복병. 예. 엠폴리는, 엠폴리는 제가 시즌 초서부터 시즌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복병이다. 그리고 흔들림 없이 배당이 크게 나와도 흔들림 없이 갈 수 있는 복병이다. 예, 끌고, 예, 토리노가 아주 깔깔하게 잘 나오고 있는 흐름이긴 한데, 자, 엠폴리 쪽으로 한번, 여기는 보통 배팅 강도는 중, 중약 뭐 요 정도 선에서 무리 없이 진행하면서 배당 보는 자리. 그 다음에 알크마르랑 시타르, 여기는 알크마르가 유력하고, 토트넘이랑 브렌포드, 여긴 토트넘, 토트넘.
어, 콘테 감독도 뭐 한마디 일침을 날렸죠. 내가 와서 보니까 토트넘 이거 이거 개판이던데, 말이 그런 속뜻은 그런 겁니다. 말은 그렇게 생각보다 어, 수준이 높지 않, 않다 뭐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에, 그 말이 이제 속뜻은 그거죠. 그리고 좀 아프게 좀 다들 들어라 뭐 이런 것이고, 좀 제대로 좀 보여달라 뭐 이런 주문인 것이고, 음, 거기 콘테 감독도 아주 강단이 있고 또 승부기가 있고 괴짜이고, 그리고 한번 한번 수 틀어지면 무서운 사람이죠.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그렇게 강한 장악력과 함께 어디 가도 어, 성공을 하는 우승 청부사라는 소리를 듣는 것이죠. 토트넘에게도 이제 슬슬 이제 그 수술의 칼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자, 토트넘. 다음에 라치오랑 어, 우디네세. 라치오가 일단 최전방에서 한타 보는 스트라이커 싸움에서는 라치오가 우위를 점하고 있고, 아약스 이건 뭐 걸레 배당이고요. 맨유랑 아스날의 경기가 이제, 아, 에, 이제 남아 있는데, 맨유랑 아스날 이 경기가 정말 그 관심도도 높은 경기이고, 어, 실전 배팅에서의 난이도도 높은 경기이고 한데, 둘 다 노림수는 있거든요. 여기 아스날은 깡 바닥에서 가파르게 올라온 음, 아스날이잖아요. 그러면서 리버풀한테 한번 호되게 맞았고, 맨유는 맨유는 절절절절절절 기다가 감독 감독 솔샤르 감독 그 리스크 때문에 절절절 기다가 이제 감독 바뀐 다음에 좀 분위기를 바꾸려고 하는 뭐 요런 자리. 전부 다 이제 이런 그 흐름상의 노림수는 있기 때문에 자 보는데, 아스날 쪽으로 가면은 양방으로 갈 수가 있고, 맨유 쪽으로 가면은 단통으로 때리는 맛이, 호배당 단통으로 때리는 맛이 있고, 이제 다 배팅의 메리트도 아주 절묘하게 잘 짜여졌습니다. 물론 배당의 수치는 좀 마음에 들질 않죠. 해외 배당에 비하면은 우리나라 배팅은 이제 기본적인 환급률이 낮으니까. 자, 그런데 실전 배팅에서는 그런 이렇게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쪽으로 가든가 이쪽으로 가든가. 근데 아스날은 이때까지 바닥에서 올라오는 과정 속에서 많이 해 먹었습니다. 예. 지금 맨유 쪽에 한번 한번 승부수를 던지는, 강하게 승부수를 던지는 자리가 그렇게 이때까지는 그 자리가 보이지 않았었거든요. 이 솔샤르가 있는 한 그 배팅은 불가능했었는데, 솔샤르가 워낙 위대한 인물이시다 보니까. 그런데 자 이제 그런 다음에 에, 선수단의 분위기가 바뀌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모르겠는데, 일단 바꿔놨잖아요. 일단 바꿔놓은 어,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예, 첼시를 상대로 해서도 어, 그렇게 선전 무승부까지 하고, 자, 그래서 저는 맨유 쪽으로 한번 간만에 맨유 쪽에 한번 힘주어 들어갑니다.
예, 지금 자리가, 노릴 자리는 지금 자리다 라고 봅니다. 이렇게 앞으로 일정, 이 경기 지난 다음에 앞으로 이어지는 일정도 맨유가 어, 좀 수월하긴 합니다. 지금 이, 이 마디에서 좀 잡아, 많이 좀 어, 분위기를 돌려놔야 될 맨유입니다. 자, 맨유 맨유 쪽으로 간다. 자, 이렇게 정리하고 어, 마무리를 어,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프로토 승부식 구십오 회차 경기별예상 축구판 금요일 새벽의 경기까지 쭉 살펴봤습니다. 자, 모두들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자, 행운의 구독과 좋아요, 자, 한 번씩 아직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챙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